네.
대표님과 또 딜러님의 그 배려로 인해서 깊은 감명을 받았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멀리 온 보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좋은 차, 만족하는 차를 구입하셨다니까 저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사람을 남기자 중카TV 안흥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차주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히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들 모터스 소속 중카TV 대표 안흥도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시장님, 이게 어떤 차량인가요?
아, 제 차량이고요.
네.
정말 끝내주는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아, 네.
지프, 지프사의 그랜드 체로키 차량이고요.
네. 네.
오버랜드 등급입니다.
아, 오버랜드라는 게 어떤 뜻이죠, 시장님?
오버랜드 뜻은 잘 모르고요.
네.
리미티드와 오버랜드, 오버랜드 서밋 세 가지 트림이 있는데 중간 트림입니다.
아, 중간 트림이네요. 아,
오버랜드부터 에어서스가 들어가고요.
아, 올라가 있네요.
예예.
네. 외관에서 뭐 특이하게 설명해 주실 만한 건 없으실까요?
아, 일단은 첫 번째로 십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최신형 모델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어. 별 차이가 안 나요. 예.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예.
네네네.
꼼꼼하게 한번 저희가 한번 차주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이십사만 킬로미터 맞아요. 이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엔진 소리가 정말 조용합니다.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가 관리를 너무나도 잘 해놔가지고 이제 소리가 되게 조용하다는 거. 평균 연비 지금 십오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연비입니다, 정말.
이게 그러면은 십사 년식에 이십만이 넘은 차량인데 사셔서 정비한 내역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네. 사서 정비한 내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진을 정말 최고급 합성유로 바꿔놨고요. 그 다음에 뭐 허브 베어링 갈아놨고 하체 쪽에 누유가 살짝 있어가지고 그 부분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다 수리를 마쳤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아유, 아까 탔는데 엔진 소리가 엄청 조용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네네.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그 이십만이 넘었는데 이렇게 좋네요.
네네네.
이게 구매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구매한 지는 한 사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네.
제가 샀을 때는 이십이만 오천 정도였고 사 개월간 약 저 같은 경우에는 매입을 하러 많이 다니고 손님을 모시러 많이 다니고 이제 알선 판매를 많이 하러 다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많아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아.
사 개월간 거의 만 오천 정도 뛰었습니다.
와우, 엄청 뛰셨네요.
예.
그럼 이 차를 타시기 전에는 어떤 차량을 타셨나요?
저는 이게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아.
딜러 일을 시작하면서 연비가 좋은 차량이 필요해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탔습니다.
네. 네. 아.
그거는 완전 그냥 기름 냄새만 맡아서 가는 차거든요.
아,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살짝 제가 이제 몸집이 비대하다 보니까 어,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 저에게 살짝 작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저한테 계속 팔아달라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해서 좋은 분에게 판매를 한 다음에 그때 마침 이 차량이 매입이 들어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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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아, 나의 이 포부와 몸집과 야망을 채워줄 수 있는 차량은 이 그랜드 체로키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해서 바꾸게 됐습니다.
네. 음. 아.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딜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성비를 많이 따집니다.
그렇죠.
이제 이 비슷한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의 모하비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 뭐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 느낌은 많이 다르지만 크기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비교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모하비. 네.
레인지로버의 보그 세 개가 있는데 뭐 에스컬레이드라든지 보그 같은 경우는 중고차로 나와도 금액이 엄청나, 엄청납니다.
보그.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모하비 같은 경우는 살짝 어 아빠차 느낌.
아빠네 느낌? 아, 그렇죠.
<laughs> 아, 저놈 그냥 아빠차 타고 나왔구나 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모하비 같은 경우는 에어서스도 없어서 승차감도 그닥 추천드리진 않아요.
음. 네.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궁금한 거는 사실 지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엠더블유라든지 벤츠라든지 아우디처럼 이게 흔한 차는 사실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이 고치는 거는 어디서 고칠 수 있나요? 혹시 부품이 없거나 이러진 않을까요?
이 차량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어, 차에 본인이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타는 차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카센터라든지 서비스센터 가가지고 시키는 대로 하시면은 유지가 안 되세요.
네. 아.
본인이 차를 좀 어느 정도 알고, 아니면은 주변에 카센터 수입차 정비를 좀 잘 하시는 분들을 아셔가지고 갈아야 될 거는 갈고 조금 더 쓸 수 있는 거는 쓰고, 그 다음에 재생품이라고 요즘에 굳이 신품을 안 쓰더라도 다른 이제 애프터 상품이 많이 나옵니다.
네네. 네. 네네. 음. 아. 네네네.
그런 걸로 수리를 할 수 있을 만한 루트를 뚫어놨을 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아. 그럼 이 차량의 장점 좀 얘기해 주십시오. 장점.
장점, 일단은 아까와도 말씀드렸다시피 모하비에는 없는 에어 서스펜션, 예, 그리고 천오백만 원으로 누릴 수 있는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실내 공간이 넓고, 그 다음에 에어서스라든가 이제 편의시설, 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전방 추돌 감지 그런 까지 다 들어간 최첨단 전방 추돌까지 됩니다.
에어서스. 아. 아. 어. 전방 추돌까지 있어요? 아, 예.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 그러죠?
아, 예, 예, 예.
네네.
오, 좋네요. 그리고 또 하나 또 쥐어짜다면 또 있을까요?
또 쥐어짠다면은 연비가 이 대형 에스유브이가 평균 연비가 지금 십오가 나온다.
음. 이게 풀타임 사륜인가요?
풀타임 사륜입니다.
아, 십오면 엄청난 건데.
네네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이제 매입 같은 거라든지 다녀, 다녔을 때 숙박비 아깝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여기서 그냥 차박도 그냥 바로 가능합니다.
아, 차박 가능하다.
저는 뒤에 캠핑용 테이블이랑 버너랑 그 다음에 캠핑용 의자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아, 네.
잠 좀 자야겠다 하면은 굳이 숙소 안 잡고 매트리스도 있기 때문에 식탁 펴놓고 의자 깔고 고기라든지 라면 같은 거 끓여 먹고 그냥 바로 차에서 잡니다.
아, 네. 네. 아이고, 야, 너무 좋네요.
네네네. 네네.
이 차의 단점 좀 얘기해 주십시오. 장점.
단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시, 아시면은 아시겠지만 중카티비라는 대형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알선 판매를 많이 해요.
네.
손님이 오면은 이제 손님을 모시고 많이 이쪽 저쪽 이동하면서 차가 한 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차를 보여드리러 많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럴 때 가장 느끼는 애로사항이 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주차하기 너무, 주차하기가 너무 부족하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기동성이 조금 떨어진다. 예, 예, 네, 네.
기동성이 많이 떨어진다. 옆에 이제 주차 라인을 누가 살짝만 먹어도 그 옆은, 그 옆은 못 대요.
<laughs> 못 되죠. 아, 그렇죠. 예.
바짝 댈 수는 있지만 누가 봐도 이건 제 차입니다.
네.
그리고 중고차 딜러들은 이게 제 차인 거 다 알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서 싫은 소리 안 들으려면은 행실 똑바로 하고 다녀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 멀리 가서 대든가 아니면은 몇 바퀴 돌아가지고 널찍할 때 대든가,
아, 또 인기 있는 것만큼 조금 힘드네요. 예?
어, 어딜 가도 알아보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하는 편입니다.
그렇죠. 예. 혹시 고질병에 대해서 아시는 거 혹시 있으실까요? 고질병. 네네.
고질병, 이 차에 대해서 고질병은 뭐 딱히 없습니다. 미국 차가 그렇습니다.
네네. 네.
단조롭기 때문에 잔고장은 크게 없어요.
아.
하지만 이게 어떤 부품이 나갔을 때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입차 정비, 애프터 상품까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수입차 정비를 알아, 알아야겠지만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네. 네. 네네. 아.
이게 뭐 한국에 있는 게 아니고 미국에 있는 공장 창고에 있는 걸 꺼내가지고 한국으로 수입을 해와가지고 수리를 해야 됩니다.
네. 네.
그게 단점입니다. 한번 차를 맡기면은 최소 일주일.
음. 아.
독일 삼 사를 제외한 뭐 마세라티, 포르쉐 다 비슷합니다.
네. 네네.
부품들이 많이 딸려요.
그렇죠.
한국에서 재고를 쌓아두고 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이 가장 애로사항인 것 같아요.
음.
잘 팔리는 차량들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네.
예. 중카TV 대표님은 어, 중고차 딜러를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네네.
네.
일단은 제가 자영업을 엄청 오래 했습니다.
네네네.
프랜차이즈 대표기도 했고 대형 식당 대박집 사장이기도 했어요.
네. 아, 네.
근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아, 맞습니다.
인건비라든가 이제 건물 임대료가 많이 올라가면서 유지하기가 한국에서 더 이상 자영업을 해먹기가 힘들겠다.
맞아요.
에, 진짜 열심히 피땀 흘려가지고 직원들 월급 주고 나면 크게 남는 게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딜러라는 직업을 택하게 됐습니다.
없죠. 예, 예. 네네.
이거는 제가 하는 만큼 벌어가는 것 같고, 자기를 얼마나 홍보를 하고 피알을 많이 해가지고 손님들을 유출시키냐에 따라서 이제 벌이가 많이 달라지는데 굉장히 저랑 잘 맞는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 네.
네네.
수원에는 어, 삼백여 군데, 한 사백 군데 매매 상사가 있는데, 네네.
그렇게나 많아요?
그런데 굳이 우리들 모터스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laughs> 딜러 같은 경우에는 상사를 본인들이 선택하는 거여서 면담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네네.
면담을 여러 군데 거쳤는데 그냥 우리들 모터스 조수인 대표님 만나가지고 대화 몇 마디 섞어보자마자 어차피 내가 똑같은 딜러를 할 거고 인식이 좋지 않은 딜러 일을 할 거면은 좋은 사람들과 일을 하고 싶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아,
이런 사람 밑에 있으면은 다른 직원들도 좋은 사람들이 많을 거고, 내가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항상 이 사람이 선을 지향하게끔 만들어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여기에 입사하게 됐는데, 조건도 제가 뭐 알고 <laughs> 들어온 건 아니지만 조건도 굉장히 좋은 편이더라고요.
네네. 네. 아, 네. 네네네. 네네. 아, 네.
예, 다들 놀랍니다. 저희 조건 들으면은.
아, 네.
예.
아, 네. 아, 좋은 사무실이네요.
뭐 그렇죠. 뭐. <laughs>
<laughs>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드 체로키 차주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어떤 분한테 추천하시고 싶으신가요, 이 차를?
아, 이 차량 같은 경우 정말 튼튼하게 생겼죠. 보기와도 비슷하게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네, 맞. 네네.
자기 가족을 정말 안전하게 자, 지켜줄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낚시, 캠핑, 야외 이제 오프로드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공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건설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아. 왜냐면 이게 사륜구동이고 쇼바가 높아요.
네네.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네네.
그리고 연비도 너무 좋지 않나요?
연비 끝내주죠.
네, 그러니까 장거리 많이 뛰신 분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왜냐면 장거리 뛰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안전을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을 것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오 인 가족 이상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지금까지 차주 인터뷰를 해봤고요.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네, 저도 꼭 한번 중카티비에 출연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